자, 한 가지가 더 있죠, 교수님.
네네.
이 다음은 무엇을 알아볼까요?
두 번째가요.
예.
이거는 그 어, 이스라엘의 요격 기술이 굉장히 에, 대단합니다.
음.
이것을 오늘 좀 보면서 일본 쪽의 인식하고 어, 한국의 요격 시스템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에, 좀 살펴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이스라엘 이 군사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 하는 것은 정평이 나 있는데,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또 일본하고는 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 그 일본도 어, 그 요새는 그러니까 어, 러시아가 홋카이도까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에, 좀 군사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인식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근데 그러나 현재까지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를 좀 일본 쪽의 인식도 살펴봐야 합니다.
음. 예.
결론적으로는 상당히 그 일본은 뒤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음.
자, 먼저 이스라엘의 그 어, 요격 시스템의 대표는요, 어, 아이언돔이라고 합니다.
아이언돔은 많이 들어봤는데.
음, 그렇죠. 이거 보면 서는 그 사드 미사일이 좀 약간 비슷한 어, 비슷한 형태를 하고 있잖아요.
예. 아, 사드. 예.
네, 그러나 사드보다는 훨씬 소형이고 어, 사드는 고고도, 어, 굉장히 그 고도가 높은 미사일을 요격하는데 이것은 어, 아주 가까운 데에 미사일을 요격합니다.
음. 예.
네, 이게 그 이스라엘의 에, 미사일 요격 시스템의 사실 대표 격인데요. 이것은 그 어, 특히 상당히 유명해졌는데 지난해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하마스의 로켓단이 이스라엘에 많이 날아갔습니다.
그랬었죠.
예, 삼천 발 정도가 날아갔는데 그중 구십 퍼센트를 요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음. 아니, 대단하네요. 예.
대단하죠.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상상을 못한대요.
음.
그런 것은 그러니까 어, 그, 어, 일본 사람들의 생각은 이런 거였거든요. 그 날라오는 탄환, 그러니까 총의 알, 그것을 또 하나의 총으로 요격한다.
예. 그렇죠.
이러한 그 개념이기 때문에 그거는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
음, 예. 음.
이러한 생각이었는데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놀람, 아주 놀랍다. 어, 그게 많은 일본 사람들의 생각인데요.
예.
네, 그러나 요격거리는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 사드하고는 너무 다르죠.
십오 킬로미터.
네, 십오 킬로미터니까요.
음.
네, 이천오 년부터 그 이스라엘 산업이 개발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미국은 그 자금을 제공을 했습니다. 어, 네, 아이언 돔이라고 하는 곳은 그 이 그림의 아래쪽에 에, 그 이스라엘의 도시가 있잖아요.
예.
도시를 이런 식으로 돔 정도로 어, 지켜주는 어, 그러한 효과가 있다. 거기서 아이언 돔이라는 이름이 에, 그 만들어진 것인데요.
음. 이렇게 도움을 씌운 것처럼 예, 그 안에 있는 도시를 이렇게 지켜준다 그런 의미죠.
예, 예. 음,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하늘에서 어, 이렇게 에, 그, 어, 많은 그 요격이 이루어지고 있다. <laughs> 그, 그 이스라엘의 하늘에서는요.
음.
어, 자, 그 다음, 다음에 바로 어, 이 사진은 어, 그 아이언 돔 미사일이 그 어, 하마스의 에, 로켓단을 실제로 요격하고 있는 그 사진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그 도시에 바로 하늘에서 볼 수가 있어요.
음.
예, 우리 그, 어, 서울의 하늘에서 이런 거 어, 벌어지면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뭐 <laughs> 예, 어떻게 뭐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무슨 영화 같고 뭐 예, 신기해 보이는데 실제로 뭐 이 안에서 사는 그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무서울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굉장하죠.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네, 이 아이언돔 미사일 그 한 발은요, 제조가가 한국 돈으로 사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사천만 원?
네네, 비싸죠.
예.
네, 그 하마스의 로켓탄 한 발은 어, 그 사십에서 백만 원 정도래요.
음. 음.
그러니까 가장 싼 것은 사십만 원 정도인데 그것을 요격하기 위해서 백 배의 요격 미사일을 쓴다라는 것 자체가 예, 그렇죠.
예. 음. 가성비가 안 나오는군요. <laughs> 예.
재산이 맞지는 않죠.
음.
그런 면에서는요. 그래서 어, 초비용의 요격 시스템이 필요하다. 어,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에서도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일본이 이런 거 잘 알고 있죠. 물론요. 세계적으로 유명하니까. 네, 일본 자위대의 책임자들은 어, 일본 쪽의 인식을 이렇게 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스라엘의 특화해서 만든 요격 시스템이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고요.
음. 이스라엘에 특화해서 만든 시스템이다.
예, 예. 에, 그러니까 그 하마스라든가 에, 그런 그 중동의 에, 이슬람 가교파 세력들은 바로 어, 옆에 있다.
예. 예.
네, 그러나 일본은 그 동해도 있고 해서 그렇게 아주 가까이에 미사일을 그 쏴대는 나라가 없다.
음. 음. 예.
적어도 동해가 있다. 어, 북한이 혹시 미사일을 어, 쏜다 하더라도.
아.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유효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하. 음.
아, 이런 그 아이언돔 같은 거.
예.
네, 그러나 일본에서는 오히려 못 쓴대요.
음.
그 이유는요. 어, 요격한 이후에 떨어지는 파편입니다.
음. 파편이요.
네, 파편.
예.
파편이 아무래도 그, 어, 사람의 집 위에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게 뭐 무서울 수는 있겠지만 로켓에 맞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그러나 일본인들의 인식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음.
요새 그러나 서울 상공에서 어, 이게 있을 때 혹시 이런 식으로 벌어질 때 예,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음. 어, 우리는 지금 아이언돔 빨리 설치해 달라고 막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음. 아, 예.
예.
한국형 아이언돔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그 파편 문제 때문에요.
예.
어, 그 아키타하고 야마구치현에 설치하려고 했던 이지스 아쇼아라는 곳을 어, 도입을 그 캔슬했거든요.
음. 그거 옛날 고노타로가 저기 도입하려다가 포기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어, 방위상이었을 때, 그, 그 바로 파편 때문에, 에, 그러니까 민가에 파편이 떨어진다.
예. 음.
그 위험 때문에.
음.
네. 그러니까 약간 인식 자체가 상당히 좀, 어, 그,
그러면 뭐 아무래도 일본 사람들이 평화 시대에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어떤 위기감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음.
자, 어, 그런데요. 일단 그 이스라엘에서는 역시 한 발을 만드는데 상당히 그 돈이 들어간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제조 자체가 어, 따라가지 못한대요.
음.
왜냐하면 하마스라든가 히즈보라라든가 여러 가지 그 중동의 가교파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들이 예, 엄청나게 예, 쏴오를 때는 이게 제조 자체가 따라가기 어렵대요.
음.
그래서 요새도 이스라엘은 아, 이게 그 새로운 곳을 <laughs> 그 선포했어요.
새로운 걸 발, 예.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입니다. 그리고 한 달쯤 전이에요.
네.
예, 이스라엘은 그 레이저 요격 시스템을 어, 그 선보였습니다. 이게 아이언 빔입니다.
음. 레이저 광선을 쏘는군요, 이렇게.
예, 예. 그렇게 해서 이 실험에 성공했는데 이거는 한 발의 비용이 삼점오 달러.
예? 삼 점 오 달러요?
<laughs> 예.
음, 사천 원이요?
햄버거 하나예요. 사천 원 정도.
예.
햄버거보다 사, 어, 그, 어, 싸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이게 뭐 직접 포탄을 쏘는 게 아니라 빛만 이렇게 딱 쬐면은 이게 그 터지는 뭐 그 이런 건가 봅니다.
네네. 예.
예.
이게 그 또 이스라엘이 독자적으로 개발했습니다.
독자 개발을 했다면 그럼 뭐 어디 미국이나 이런 쪽으로 기술이나 금전적으로나 이렇게 지원을 받지 않고, 예.
네. 네. 미국의 기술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그래서 미국도 이런 그 레이저 요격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다고 하는데, 에, 이스라엘이 먼저 어, 개발을 해버렸습니다.
예. 음.
자, 이게 에, 굉장한 지금 화제가 되어 있고요. 자, 요, 그런데 요격거리는 그 아직은 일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예.
근데 에, 좀 어, 향후에는요.
뭐 일 킬로미터 정도면은 근데 좀 파편이 <laughs> 좀 걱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일 킬로미터면.
네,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어, 그 장래적으로는 향후에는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그렇게 에, 그 요격거리를 늘린다고 하는데요.
예. 음. 음. 야, 이십 킬로미터 정도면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도 뭐 그 일본도 그렇고 서울에서도 뭐 한국 내 도시가 많기 때문에 어차피 이 파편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 그, 어, 레이저빔 시스템은요, 요새 드론으로 어, 전쟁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 이 드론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효하다고 합니다.
음, 음.
네네.
지금 아이언 빔이 나오니까 지금 그 댓글에서 막 환성이 막 나오는데요.
음.
아이언 빔, 아이언 빔이 최고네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셨고요.
네, 네.
가격이 깜찍하다. 한 발에 삼 점 오 달러. 야, 이거 싸네. 막 이렇게 막 올리시고 계십니다, 지금.
그렇죠.
예.
어, 그 점심 먹는 것보다 훨씬 싸요.
<laughs> 예.
그런데 그 어, 이스라엘도 어, 이렇게 첨단 기술이 있는데 현재까지는 조금 그 요격 시스템이 그 옛날의 스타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이스라엘도요. 그러- 그러니까 사드 같은 형식이 굉장히 그 이스라엘 안에서도 주된 요격 시스템이었어요. 자, 그 다음으로 보시면요. 어, 이스라엘의 그 탄도미사일 요격 시스템 어, 에로우라는 게 이게 이스라엘의 설치, 설치가 된 어, 첫 번째 요격 어, 시스템이었어요.
예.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미국하고 함께 개발했습니다.
예, 당시, 예, 그러니까요.
팔십육 년이면은 삼십 년, 삼십오 년 이상 지난 건데요.
네네.
예.
당시까지만 해도 아무래도 그 미국의 도움이 필요했겠죠.
예.
네, 이것은 그 미사일을, 미사일이 요격하는, 어, 그러니까 굉장한 그 장비가 필요하죠.
음.
그리고 한 발이 굉장히 비싸요.
음.
사드 미사일 자체가, 아, 한 발 자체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 이런 부분들을, 어, 그 앞으로, 어, 또 드론 공격이라는 게, 에, 그 한반도에서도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대가 왔기 때문에요.
예. 음.
어, 그, 어, 아이언빔 같은 거 한국에서도 개발을 서둘러야 한다라는 것은 어느 정권이든 이것은 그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예.
자, 네네.
교수님, 이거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성장님께서요.
네네.
지금 레이저 빔을 쏘기 위해서는 고압 전류가 필요한데 원가 삼천오백 원은 뭔가 산출이 이상해요.
음. 네네.
이렇게 하셨는데 예.
아, 네네. 그거는 그 이스라엘 쪽의 발표이기 때문에요.
예.
어, 막 이스라엘이 이것을 어떤 근거로 그 발표를 했는지까지는 아직은 한 달 정도니까, 아, 그렇게 그 후속 발표가 없어요.
음. 음. 예.
네네. 이것은 그 이스라엘의 총리가 우리는 대단한 기술을 어, 개발했다.
음흠. 예.
그런 홍보 차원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사다라는 것은, 어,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예. 음. 예.
네.
그 열 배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해도 굉장히 싼 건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
<laughs> 예.
그 시스템에 그 어떤 비밀이 있는지는 어, 아직은 그 우리가 어, 정보가 좀 없습니다.
예. 예. 이스라엘에서 무슨 뭐 보도가 나오면 또 더 또 소개해 주십시오.
그렇죠. <laughs> 예.
예.
막 하- 한국의 급한 분은 미리 알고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예.
자, 어, 그 이천십이 년 십일월이었어요. 어, 그 이스라엘의 요격 미사일 다윗 슬링라는 것이 또 발사가 돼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아까 엘로우에 이어서 이 두 번째가 아, 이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래는 아이언돔, 이 그 다윗 슬링 그리고 엘로우 이 세 가지의 요격 시스템이었어요.
음. 예.
어, 이것도 미국 강호 공동 개발해가지고요. 이거는 중거리 이 미사일 요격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단거리 로켓 로켓탄에 대해서는 그 아이언돔이 효과적이고요. 어, 그리고 탄도미사일에 대해서는 그 엘로우가 아, 유효한데 그 중간에 위치한 것이 에, 다윗 슬링라는 그 요격 시스템입니다.
예. 음.
이스라엘에서.
예.
왜냐하면 주변에 에, 그런 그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하는 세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격 시스템도 어, 미리미리 많이 도입을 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다양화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네.
이스라엘로서는.
그렇죠. 이천십사 년에 실전 배치가 되었고요. 여기에 그 다윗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잖아요.
음. 예.
뭐 잘 아시다시피 다윗은 그, 어, 골리앗하고, 어, 대결을 어, 펼친 그 성경상의 인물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게 다윗이 예, 이쪽에 어느 쪽이 다윗인지 아시죠? <laughs> 예, 예.
<laughs> 예. 작은 아이가 다윗이겠죠.
예, 예, 예.
예.
작은 아이가 다윗인데 다윗이 갖고 있는 이게, 에, 돌을 던지는 슬링라는 돌을 던지기, 예, 무기예요.
음. 음. 예.
예.
아까 아까 미사일 이름이 다윗 슬링이라고 그랬죠?
예, 그렇죠. 다윗이 갖고 있는 슬링, 예, 투속기, 그런, 에, 투, 그, 어, 돌을 던지는 그, 어, 하나의 장치예요.
음. 그러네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돌팔매 정도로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보니까요, 이게 오른쪽에 이게 밑에 있는 그림을 보니까 그냥 뭐 헝겊에다가 돌 싸가지고 돌 저기 줄로 그렇게 묶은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주 그 옛날에는 단순한 그런 무기였는데, 에, 막 이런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죠.
음. 음. 어쨌든 이걸로도 맞으면 엄청 아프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이것으로 다윗은 그 골리앗을 완전히 그 무너뜨렸기 때문에.
음.
자, 다음은요, 그 한국 국방부의 에, 그 한국형 아이언돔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미 이천이십 년 팔월에 발표가 됐거든요.
예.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형 아이언돔 시스템을, 어, 이제, 에, 그 가동시키고 이천삼십 년까지 완성시키겠다.
음.
이러한 기본 계획이 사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팔월에 발표를 했다고요? 우리 국방부가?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근데 작년에요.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그 이스라엘에서 이 아이언돔 이게 굉장히 큰
아이언 빔.
아, 아, 아이언 돔, 예, 예.
아이언 돔이죠. 예, 그때는 예.
예, 아이언 돔이 이천이십이 년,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때 하마스가 이제 한창 공격을 하고 이스라엘이 아이언 돔으로 이걸 방어했다고 굉장히 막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네. 네, 그러나 그 이전에 에, 이천십사 년이나 그 시점에서도 하마스가 천오백 발 정도 어, 그 발사했을 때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이었어요.
음, 음, 예. 작년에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고서 이제 우리나라 보수 세력이 우리도 빨리 아이언돔을 도입해야 된다라고 그냥 이렇게 막 외치고 있었는데 이미 그때 우리는 다 계획이 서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아, 네. 벌써 예. 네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 예,
어, 왜냐하면 그, 어, 이러한 급반적인 계획은 사실상 굉장히 그 비밀스럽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죠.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데서 오히려 어, 발전이 되어가는 것이 예, 좋을 수가 있는 부분도 있죠.
음,
네네.
예.
자, 어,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만 해도 어, 벌써 문재인 정권 하에서 어, 많은 군사 기술이 개발되어 왔습니다. 자, 다음 보세요. 자, 오월 삼일이었죠. 인수위가 어, 발표를 합니다.
일주일 전이네요. 음, 예.
네네. 삼축 체제를 확인했습니다. 삼축 체제라는 게 뭐냐고 하면요. 이 삼축 체제라는 이야기 혹시 현재까지 들으셨나요?
어, 아, 뭐 그렇게 귀에 익은 그런 단어는 아닌데요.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마치 이번에 처음으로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어, 물론 그렇지는 않고요.
음.
자, 이 삼축 체제라는 것은 그 선제 공격 kill chain. Kill chain은 예, 저, 그렇죠.
킬체인은 많이 예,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 예.
음, M, 엠디가 뒤에 붙어 있, 있는 걸 보니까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네요.
네네.
예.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 시스템.
예.
이것은 그러니까 한 번 맞으면 여러 배 보복하겠다라는 이 세 가지예요.
음.
이거는 삼축 체제라고 해서 이것을 발전시키겠다. 이게 인수위가 발표를 했고요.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미사일 전력을 좀 많이 확보하겠고 사이버전에서도 유리하게 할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우주작전의 효과적 운용 이것도 하겠다라고 하여서 어, 전략사령부를 창설한다. 막 이런 이야기였죠.
예.
네네네. 자, 그런데 물론 이런 것은 필요하다고 어, 할 수가 있겠죠. 어, 현재 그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요. 자, 그런데요.
자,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 어, 팔월이었죠.
예.
어, 당시 오월에 취임했기 때문에 에, 바로 취임한 지 삼 개월 어, 정도가 되었을 때 에, 그, 어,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어, 한국형 삼축 방어체제 구축을 강조를 했거든요.
아, 이미 이때부터 삼축, 삼축 방어 체제라는 말이 있었군요.
예, 에, 삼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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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부터. 예.
에, 네, 이것도 역시 똑같습니다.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제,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 어, 능력, 어, 이게 똑같은 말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예.
네, 이것을 초기 구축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달라라고 어, 그때 에, 한국군 어, 국군의 날에서 격려를 한 거죠.
예. 음.
물론 그 이 말이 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도 이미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한국 정권은 그, 어, 막 정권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라기보다 기본적으로 삼축 체제라는 것이 예, 이제 즉 그 이어온 내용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네.
음.
막 이스라엘의 에, 그런 아이언 빔라든가 아이언 돔라든가 어, 이런 것은 그 우리에게 에, 많은 것을 시사를 어, 주는 바가 많고요.
음.
그리고 그 인수위가 백십 대 에, 그 과제를 발표했잖아요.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예.
거기에는 사드는 안 들어가 있었잖아요.
음, 사드를 추가 배치한다는 게 뭐 공약에는 있었는데, 그, 예, 과제에서는 빠졌습니다.
그렇죠? 네네.
예.
네네. 예, 그러니까 오히려 한국형 사드라든가 그런 것도 많이 추진해 왔거든요.
예. 예.
현재까지. 예, 그쪽으로 그대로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루어졌던 그 방어체제 구축이 오히려 그대로 어, 더 발전된 모습으로 어, 뭐 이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것을 어, 현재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선거 기간 중에는 그렇게 막 사드 배치를 하겠다고 이렇게 막 하다가 아, 좀 결국 뭐 인수위를 거치면서 이게 빠졌는데 뭐 그래서 좀 황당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굉장히 다행입니다. 그래도 예, 그 검증하는 시스템이 그 살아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네. 음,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어, 그 뭐 우리로서는 그 북한이 사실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음.
막 이런 생각이 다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북한의 미사일 체계하고 또 어, 장거리포를 생각할 때 에, 물론 그 아이씨비엠이라든가 어, 그런 그 장거리 이 미사일도 북한에 있지만 그래도 가까운 한국으로 혹시 에, 그쪽에서 겨냥한다고 하면 사드 이상으로 그 어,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방어 체제, 에, 그러니까 단거리 요격 시스템, 이게 더 효과적이거든요.
예. 음. 예. 음.
사실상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 최근에 보면은 그 우리나라 국방부하고 그 이스라엘 군하고요, 많이 그 무기 개발 측면에 있어서 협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네, 네.
예.
그런 거죠. 어, 네, 또 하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일본은 이러한 부분에서 상당히 인식 자체가 어, 그 어, 뭐라고 하나 어, 그 어, 막 천, 천, 예, 천 현대, 현, 천 근대적, 천 근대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음. 음. 좀 후, 후진화돼 있죠. 예. 음. 전근대적. 예, 예. 음.
어, 그런 면에서 일본에 뭔가 기대한다라는 어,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laughs> 그게 이런 부분에서도 오히려 일본이 이쪽으로 많이 <laughs> 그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음. 교수님께서 음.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네.
예, 요즘 그 그렇지 않아도 일본 언론에요, 일본 포털에도 보면 자위대를 우려하는 그런 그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게, 그게 이제 주로 보면 <laughs> 그 소스가 자위대 간부들이 나와서 이제 저널리스트들한테 이렇게 흘려서 이렇게 그 얘기를 듣는 그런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어떤 일이 있어도 일본 자위대가 우리나라에 상륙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네.
예, 뭐 기분도 나쁘고 또 예, 음, 기분도 나쁘고 도움도 안 되고 예,
그러니까 그리고 도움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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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습니다.
음,
그, 어, 뭐 앞으로 어, 어떤 세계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는 것은 사실이고 또 어, 아무리 의방이라고 해도요, 그 말을 무조건 믿고 따라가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또 오늘 그 우크라이나의 에, 에, 교훈으로 좀 배웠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